바다의 힘을 보여드리죠. 나아가는 걸 두려워 말아요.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아름다운 밤이에요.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운명을 만들어냈군요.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이곳은 제가 사용하던 방이에요.
이야! 왕은 원래 이렇게 좋은 데서 사는 거구나. 내 집은 아직 오두막인데. 괜찮아. 백성들을 졸라서 멋진 집을 지어달라고 해야지.
야, 지금 구경할 때냐? 빨리 따라와! 놓고 가기 전에!
으아, 같이 가!
아직 잘 보존되어 있었구나. 이렇게 크고 푹신한 침대를 사용했었다니. 지금 보니 모든 게 새로워.
여기서 뭐해?
그냥 둘러보고 있었어요. 옛 생각이 나서.
그래. 행복한 기억이 떠올랐어?
네. 바닐라 성에서 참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죠. 즐거운 일도 많았어요.
그렇구나. 그럼 이런 기억은 어때?
으아! 갑자기 이게 무슨...
괜찮아. 포자는 널 해치지 않아. 그냥 그동안 보이지 않던 걸 볼 수 있게 해줄 거야.
아, 잠깐! 눈이...
괜찮아. 떠도 돼.
아, 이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올리베리 쿠키, 그리고 모두들 왜 거기 잡혀있는 거야? 정신 차려!
검은 가루 전쟁이 있던 날, 당신은 금지된 금음달 마법으로 어둠 마녀 쿠키님께 대항했죠. 덕분에 이 쿠키들도 저주를 받고 말았답니다.
거짓말! 나한테 잘못된 환상을 보여주려는 거지? 다 알아!
방랑자여, 이제 그만 눈을 떠라. 네가 만든 현실을 두 눈 뜨고 똑똑히 봐라.
아! 어떻게 이런 짓을!
<laughs> 역시 이제야 본 모습을 드러내다니 영악하기도 해라. 온 대륙에 흩어진 소울잼의 조각을 저희를 위해 모아주셔야겠습니다.
<laughs> 꼴 좋다. 쿠키를 병 안에 먹음직스럽게 담았네.
자, 유리병 뚜껑이 완전히 닫혔네요. 그럼 빛이 다 모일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어? 여기에도 까마귀가 있네.
어라, 퓨어 바닐라 쿠키는 어디 갔냐?
그러게. 아까부터 안 보이는 것 같아.
성이 너무 커서 길을 잃기 쉽다고. 퓨어 바닐라 쿠키! 어디 있는 거야? 퓨어 바닐라 쿠키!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당신들 덕분이에요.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빛이 가득한 꿈이었어요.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석류맛 쿠키, 또 우릴 방해할 셈이야?
어째선지 예전보다 더 보기 좋아 보이는군요. 안색도 밝아졌고 살도 찐 것 같고요.
천만에, 난 저지방 쿠키야.
우릴 막아봤자 소용없어. 어둠 마녀 쿠키를 물리치고 왕국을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돌려줄 거야.
용감한 쿠키! 당신이 제일 지긋지긋해요. 제 모든 것을 걸고 싸우겠어요. 온몸이 조각나는 한이 있어도.
바다의 힘을.
별들도 기쁨을 노래해요.
우후! 우리가 또 이겼다!
정말로 그럴까요?
바닥이 뚫렸어! 으아! 떨어진다!
아, 아파. 왕관이랑 지팡이가 구겨졌어. 왕체면도 다 구겨져 버렸네.
으, 석류맛 쿠키, 이런 치사한 방법을 쓸 줄이야. 그런데 여긴 어디지? 짜릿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오랜만에 반죽이 두근거리는데?
철창살 뒤에서 뭔가 움직이고 있어.
케이크 괴물들이 갇혀있다. 지하 감옥 같은 곳인가 봐.
으아! 빠져나가야 해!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해냈어요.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바다의 힘을. 승리의 꿈을. 별들도 기쁨을 노래해요.
간신히 탈출했다.
비록 문을 부수긴 했지만 말이야.
저기, 아무도 없어요? 저희가 문을 부수고 나왔는데요. 고의는 아니었고요.
그만 좀 말해! 그런데 여긴 어디지?
처음 보는 곳이네. 책이랑, 또 책이 있어.
우와!
갑자기 왜 그래?
여긴 엄청난 곳이야! 바닐라 왕국에서 사용하던 백마법이 총망라되어 있어! 세상에, 정말로 굉장하다고! 이렇게 큰 솥은 처음 봤어! 이렇게 많은 물약도 처음이야! 저것 좀 봐! 어디서도 본 적 없었던 마법책들! 엄청 옛날에 쓰여진 거라고!
너나 저것 좀 봐라. 케이크 괴물이 몰려오는 건 안 보이냐?